이번 시간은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오메가 방정식입니다.
Hello everyone. 수학하는 타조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29번째 수업입니다. 오늘은 뭐 할 거냐면 선생님이 오메가 방정식이라고 써놨는데 이 오메가 방정식이라는 이름은 내가 붙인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시험에 워낙 출제가 많이 되니까 선생님이 이름도 하나 붙여놨고요. 오메가 뭔지 알죠? 오메가? W자에 해당되는 그리스어입니다. 그래서 이 오메가 방정식이라는 게 어떤 의미냐? 딱 여러분들한테 패턴이 이 두 가지가 거의 다 나옵니다. 정리 한번 딱 하시고서 고3 때까지 시험에 자주 출제가 되니까 잊어버리지 마시고 외울 거 아니니까 자, 정리 한번 해봅시다. 이게 뭔 말이냐? x 3승 equal to 1이라는 한 허근을, 이 방정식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하자. 이게 출발점이세요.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? 분해해야 됩니다. X 3승 마이너스 1 equal 0 이라고 잡아놓고 x 마이너스 1, x제곱에 플러스 x 플러스 1 요렇게 분해가 되신다고요. 그래서 여기에 한 근은 1인데, 그죠? 분명히 이거는 허근이 아니세요. 실수지. 그러면 오메가는 여기에 생깁니다. 여기 방정식의 근이 오메가가 되는 거고 다른 한 근은 오메가 바가 되더라. 여기까지예요, 논리가. 그래서 정리를 하다 보면 이제 첫 번째, 야, 이 오메가 여기에 근이잖아요. 그럼 집어넣으면 성립하겠지. 오메가 3승은 1 나오더라. 오메가 바도 근이니까 오메가 바의 3승 값도 1 나오더라. 뭐 이런 거 써먹을 수도 있는 거고. 두 번째, 자, 오메가 여기서 생긴 근 아니냐. 그럼 오메가 제곱에 오메가 플러스 1 얘도 0이 나올 거고. 야, 오메가 바도 여기다 집어넣으면 성립하겠지. 오메가 바의 제곱 오메가 바 플러스 1 얘도 0 나올 거고. 뭐 이런 논법들이 가능하더라. 세 번째, 여기다 쓸게요. 야, 오메가 오메가 바 여기에 근이니까 두 근의 합을 주면 얼마 나오겠어요? 마이너스 1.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라고 하는 두 근의 곱은 두 근의 곱 여기 있죠? 1. 이걸 갖고 문제를 풀어봐라가 오메가 방정식이에요. 그러니까 외울 거 아니고 이런 거 몇 번 하시면서 연습을 쫙 해서 필요한 부분을 이게 여러분들 갖다 쓰시면 돼요. 겁먹을 거 아니고. 자, 이 문제도 똑같은 문제인데 얘가 마이너스 1짜리입니다. 패턴이 정해져 있는 거고요. 그래서 x 3승 플러스 1이라는 방정식을 풀어봐라. 그러면 얘가 x 플러스 1, x 제곱에 마이너스 x 플러스 1 이렇게 분해가 되겠죠. 그럼 여기 한 근이 마이너스 1일 거고, 근데 마이너스 1은 분명히 근이 아니에요. 아, 근이 아니란다. 허수가 아니에요. 그러면 여기에서 오메가라는 근은 여기서 튀어나오더라. 그럼 여기에 근이니까 오메가 바도 근일 거 아니야. 자, 근데 여기 오메가와 여기 오메가 같은 오메가가 아닙니다. 그냥 근이라는 나타내는 대표값이세요. 그러니까 문제가 이렇게 나오는 건지 이렇게 나오는 건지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. 됐죠? 자, 그럼 첫 번째 마찬가지예요. 아까랑 똑같이 첫 번째. 야, 오메가 여기 집어넣으면 성립하겠지. 오메가 3승은 마이너스 1일 거고 오메가 바의 3승도 마이너스 1일 거다. 근이니까요. 두 번째.
야, 이 오메가 여기도 근, 여기서 생긴 근이잖아. 그러니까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플러스 1, 이게 마이너스네요. 다시 오메가 바의 제곱에 마이너스 오메가 바 플러스 1, 얘도 0이 되더라. 뭐 이런 논법들이 가능한 거고. 세 번째, 아까랑 똑같이 두 근의 합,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라고 하는 두 근의 합은 얼마다? 1이다. 두 근의 곱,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라고 하는 두 근의 곱은 얼마 나온다? 1 나오더라. 이렇게 놓고서 문제를 적용하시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거창하거나 대단한 게 아닌데 학생들이 너무 이걸 외워놓고 하다 보니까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다 까먹는 일이 벌어진다고요. 그럴 게 아닌데. 자, 그러면 문제를 풀면서 선생님이 어떤 식으로 문제가 접근이 되는지 한번 봅시다. 자, 첫 번째. 딱 보면서 이건지 이건지 먼저 확인부터 하셔야 돼요. 그래서 다 쓰란 얘기가 아니라 필요한 부분을 여러분이 갖다 쓰시면 됩니다. 자, 보니까 x 3승 마이너스 1짜리니까 아까 이쪽에 있던 거야. 그죠? 정리 한번 해볼게요. 자, x 3승 마이너스 1. 그러면 여기 x 마이너스 1, x 제곱에 플러스 x 플러스 1 equal to 0 이렇게 나오더라. 그럼 오메가 여기에 근이구나 라고 해놓고 이걸 구하랍니다. 이걸. 그죠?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제곱에 쭉 더해서 오메가 99승까지 얼마냐, 이게 문제인가 봐. 자, 근데 아까 뭐라고 했 첫 번째 오메가 근이잖아. 집어넣으면 성립한다고. 이렇게. 3승은 1입니다. 자, 두 번째 오메가 여기서 생긴 근이에요. 집어넣으면 성립해야 돼요. 이런 일이 벌어지거든. 아마 이 두 개면 다 풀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3승이 있는데 이 오메가 3승이 1이에요. 그죠? 얘가 1이니까 넣어보면 이거 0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오메가 4승에 오메가 5승에 오메가 6승이 나올 텐데 오메가 4승으로 묶어버리면 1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제곱이 될 텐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거 얼마라고요? 0. 해서 이게 전부 다 세 개씩 다 0 돼요. 규칙이. 그래서 답은 0. 이렇게 쓰라고 푸는 문제예요. 이렇게 아까 했던 걸 필요하신 부분을 갖다가 써서 정리하시면 됩니다. 거창한 파트가 아니라고요. 그렇게 어려워할 파트도 아니고. 됐죠? 자, 다음 얘기 한번 해봅시다. 다음 예제가 조금 복잡하게 나온 것 같은데 겁먹지 말자고요. 어차피 패턴은 정해져 있습니다. 단 외우란 얘기는 아니에요. 그죠? 자, 보니까 요게 먼저네 이번에. 그럼 x 플러스 1, x 제곱에 마이너스 x 플러스 1 equal 0 이라고 놓고 오메가는 여기서 튀어나왔다고. 자, 기역번 봅시다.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분의 얼마냐? 이게 기역번인가 봐. 자, 여기 집어넣으면 오메가 제곱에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1은 0이 나오셔야 됩니다. 이 식을 양변을 오메가로 한번 나눠볼게요. 오메가 마이너스 1 플러스 1 over 오메가는 1 나오더라. 이렇게 된다. 아, 기역번 맞구나. 이런 문제예요.
거창한 게 아니고요. 자, 니은번. 뭔가 지금 분모도 있고 분자 뭐 정리가 복잡해 보이는데 뭐 거창하게 보지 맙시다. 1 플러스 오메가 여기 보세요. 1 플러스 오메가 여기 있잖아. 얼마 나와? 이거 오메가. 그럼 약분되겠네. 자, 오메가 바가 나와도 마찬가지입니다. 오메가 바도 분명히 여기에 근이기 때문에 이게 성립하세요. 그러니까 오메가 바 제곱 플러스 1, 이 값도 오메가가 돼요. 오메가 바. 그럼 또 약분되겠네. 그럼 1 나오잖아. 2 나와야지. 아, 틀렸구나. 니은번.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, 지금. 따라왔어요? 이렇게 푸시는 겁니다. 겁먹지 말고. 자, 디귿번. 이번에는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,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바 쭉 해서 100승까지 다 더하면 얼마냐? 이게 문제인가 봐, 지금. 지금 보니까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야 구할 수 있는데 이거 따로 구하고 이거 따로 구하면 너무 복잡해져요. 그래서 선생님이 약간 이제 이런 방법을 한번 써볼게요. 지금 오메가만 묶으면 오메가, 오메가 제곱, 오메가 3승, 뭐 오메가 4승, 오메가 5승, 오메가 6승 막 이렇게 진행하겠죠. 이렇게 하는 과정인데 이 식에서 가만히 보면 오메가라고 하는 게 여기다 집어넣으면 0 되거든요, 지금. 그래서 오메가 3승이 마이너스 1 되십니다. 됐죠? 오메가 3승은 마이너스 1이 되세요. 그래서 여기 오메가 건드리지 말고 오메가 제곱도 놔두고 오메가 3승도 그냥 놔둘게요. 놔두고 오메가 4승을 마이너스 오메가로 바꿀 수가 있어요. <clears throat> 오메가 3승은 마이너스 1이니까 오메가 5승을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, 오메가 6승을 마이너스 오메가 3승이라 쓰면 싹 지워서 답이 0 나온다고요. 그러면 이게 뭔 얘기예요? 6개씩 다 끊어서 0 나온다는 얘기예요. 그 얘기는 오메가 바가 와도 마찬가지입니다. 어차피 오메가나 오메가 바나 성질이 똑같아요, 지금. 어차피 오메가 바의 3승도 마이너스 1인 거고, 그래서 얘도 0 나오고, 그래서 이게 6개씩 끊으면 다 0 떨어져요. 근데 총 이게 100개야. 그럼 몇 개가 남겠어? 4개가 남겠죠, 4개가. 그러니까 4개를 끊을 때 앞에 4개를 남는다고 해도 문제가 없는 거예요, 그거는. 어차피 6개만 끊으면 매한가지 똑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거든. 그러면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3승 오메가 4승 이 값하고 오메가 바, 오메가 바 제곱, 오메가 바의 3승, 오메가 바의 4승 이렇게만 남는다고요, 지금. 얘랑 얘랑 더하셔야 됩니다. 자, 근데 오메가 4승은 마이너스 여기 오메가는 지워져요. 그건 얘도 마찬가지고. 자, 그 다음 오메가 3승은 얼마 떨어지냐면 마이너스 1이라고요. 됐죠? 이거 마이너스 1인 거고 그건 얘도 마찬가지고. 오메가 제곱은 조금 여기다 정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1 마이너스 오메가 이렇게 나오나 봐. 그래서 얘가 오메가 제곱이 여기 저기 1 마이너스 오메가, 그리고 얘가 아까 얼마라고요? 마이너스 1 해서 맞죠? 그럼 얘가 마이너스 오메가 이렇게 나오십니다.
잘 따라오셨나요? 4개씩 다 0 떨어져서 생긴 일이에요, 지금. 그 다음에 여기도 아까 지워졌고요. 오메가 바 제곱도 여기다 보시면 1 마이너스 오메가 바. 됐죠? 그리고 오메가 3승 얼마라고요? 마이너스 1. 그럼 얘도 마이너스 오메가 바만 남아요. 그럼 얘랑 얘랑 더해서 마이너스 묶었으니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. 이 값만 나온다고요. 그래서 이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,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 여기 있잖아요. 여기 두 근의 합 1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나 봐요. 틀렸네요. 그죠? 이렇게 푸는 문제입니다. 그러니까 너무 거창하게 볼 건 아니고 복잡하지만 할만해요. 어차피 뭐 거창한 식을 갖다 쓰거나 이런 건 아니거든. 패턴이 정리가 좀 돼 있는 거예요. 겁먹지 마시고. 자, 마지막 세 번째 이제 한번 해볼게요. 오메가 3승 마이너스 1 이퀄 0. 아, 우리 3승 마이너스 1짜리구나. 거기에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하자. 그렇다면 다음 식을 만족하게 하는, 그죠? 요 식이 0 되게끔 하는 그 n값들을 쭉 찾되 30 이하의 자연수 몇 개냐? 이게 문제인가 봐요. 자, 아까도 해봤지만 항상 문제를 쳐다볼 때는 여기까지 합니다. 분해하고. 됐죠? 항상 이렇게 합니다. 여기에 한 근은 1이니까 여기에 한 근이 오메가가 되는 거고 또 다른 한 근은 오메가 바가 되는 거고요. 됐죠? 그래서 이따가 필요한 거 갖다 쓰자고. 자, 근데 물어보는 문제가 오메가의 4n승, 오메가 플러스 1의 4n승 플러스 1 얘를 계산해 봐야 돼요, 지금. 그죠? 그래서 여기다가 오메가를 먼저 넣기 전에 여기 오메가를 집어넣으면 성립하는 거니까요. 이런 일이 벌어지잖아요. 그래서 1 플러스 오메가라는 값 대신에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을 집어넣는 건 어떨까? 이 자리에. 왜냐면 플러스로 돼 있으면 전개하기가 만만치 않거든. 그래서 선생님이 이 식을 좀 미리 좀 고칠게요. 4n승 주고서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에 4n승 플러스 1인데 어차피 4n승은 n이 자연수니까 이거 무조건 짝수예요. 그럼 이 마이너스는 의미가 없어진다고요. 그래서 선생님이 정리를 하기엔 오메가의 8n승 여기 더하기 오메가의 4n승 플러스 1 써도 되나 봐. 자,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n에 1 넣어요. n에 1 집어넣으면 오메가 8승에 오메가 4승 플러스 1 나오는데 오메가 8승인데 오메가 3승 값이 얼마 나오죠? 1 나오죠? 그러니까 오메가 8승이라고 하는 값은 오메가 제곱이랑 같아지는 거고 얘는 오메가랑 같아져서 아, 이거 0 나오는구나 확인돼요.
N에 2 넣어볼까요? 2. N에 2 집어넣으면 오메가의 16승, 오메가의 8승 플러스 1 떨어질 텐데 오메가 3승 1이니까 얘는 오메가가 될 거고 얘는 오메가 2개 플러스 1. 아, 얘도 0 되네요. N이 3 떨어져 보니까 오메가의 24승, 오메가의 12승 플러스 1 되는데 오메가 3승 1이니까 1, 1, 1 해서 얘는 3 떨어지고 0이 안 나오네. N에다 4 집어넣게 되면 오메가의 32승, 오메가의 16승 플러스 1 떨어져서 오메가 32승이면 오메가 두 개랑 같을 거고 오메가 하나랑 같아서 얘는 반복하는구나. 이게 얘랑 얘랑 똑같구나. 아, 이거 아마 세 칸씩 반복하나 보다. 아, 그러면 1, 2, 3의 배수만 아니면 0이 되는구나. 아, 30 이하의 자연수를 구하랬으니 n은 몇 개? 20개. 이렇게 쓰면 되지 않을까? 3의 배수를 뺀 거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문제를 푸는 거니까 너무 이 오메가 방정식이라고 하는 거, 선생님 이름 잘 붙여놨죠? 여러분도 오메가 방정식 한번 하세요. 이 오메가 방정식이라고 하는 걸 겁내지 말고 천천히 풀면서 연습하시면 된다고요. 됐죠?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생 많으셨어요.